제가 너무 얘기를 너무 많이 했네요.
아니, 인사를 안 해서.
네. 인사를 안 했구나.
아, 손주영입니다.
아이고, 정승제라고 합니다. 어우, 제가 영광이죠.
영광입니다.
우리나라 최고의 좌완 투수 손주영 선수.
아, 아닙니다.
너무 잘생기셨어요.
아, 아닙니다.
진짜 저의 어릴 때 모습을 보는 것 같은.
쌤이랑 같이 한다 해서 좀 놀랬어요. 그래서 막 shorts 영상도 많이 보고.
아, 저를 아세요? 야구 영상은 별로 없을 텐데.
아, 저 막 동기부여 영상 많이 보니까.
아, 동기부여 순순히 막 이렇게 그 친구들이 이렇게 막 남겨놓은 걸 거예요.
네, 막
그럼 저 시구한 것도 아세요?
알죠. 네, 그때 있었으니까 완전 크게 이겼잖아요.
그날따라 또 그날 또 매진 경기라서 딱 섰는데 쫙 사람들이 딱 있고, 그리고 박동원 선수가 안 보이더라고.
맞아요.
잘 얼굴 그때 왜 안 보였지 잘?
이거 껴서 마스크 써가지고, 네, 눈만 보일 거예요.
아, 그래서 그러나? 예. 네. 이게 이제 박제되잖아요 평생.
네, 내년에 한 번 더 지금
불러주시면 저는 그냥 고정 출연도 가능합니다.
와, 매년 한 번씩.
<laughs>